무지 외반증 테이핑 방법. 수술 후 발가락 모양 유지를 위해 테이핑과 함께 무지 외반증 전용 신발을 육 주간 적용합니다. 수술 후 육 주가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는 거즈 적용 후 테이핑을 적용합니다. 발등 부분을 테이프로 두세 번 감습니다. 수술한 엄지발가락을 외측으로 벌어지게 당겨서 테이프 모양이 X자가 되도록 삼 회 감습니다. 피부 괴사를 예방하기 위해 발가락 사이 피부가 접혀서 눌리지 않도록 충분히 펴서 감도록 합니다. 나머지 테이프로 발등 근위부를 전체적으로 감습니다. 잘못 감았거나 환자분이 너무 조인다고 느낄 경우 다시 풀었다 감을 수 있습니다. 수술 후 삼에서 육 주가 지난 후에는 거즈 적용을 생략하고 테이핑을 적용합니다. 발등 부분을 테이프로 두세 번 감습니다. 수술한 엄지발가락을 외측으로 벌어지게 당겨서 테이프 모양이 X자가 되도록 삼 회 감습니다. 피부 괴사를 예방하기 위해 발가락 사이 피부가 접혀서 눌리지 않도록 충분히 펴서 감도록 합니다.
나머지 테이프로 발등 근위부를 전체적으로 감습니다. 잘못 감았거나 환자분이 너무 조인다고 느낄 경우 다시 풀었다 감을 수 있습니다. 수술 후 육 주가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는 거즈 적용 후 테이핑을 적용합니다. 발등 부분을 테이프로 두세 번 감습니다. 수술한 엄지발가락을 외측으로 벌어지게 당겨서 테이프 모양이 X자가 되도록 삼 회 감습니다. 피부 괴사를 예방하기 위해 발가락 사이 피부가 접혀서 눌리지 않도록 충분히 펴서 감도록 합니다. 나머지 테이프로 발등 근위부를 전체적으로 감습니다. 잘못 감았거나 환자분이 너무 조인다고 느낄 경우 다시 풀었다 감을 수 있습니다.